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나는 그러면 조금만 도전해볼까? 에? 조금만 도전해볼까? 여러분들, 나 오늘도 일찍 안 나온다. 벌써 나 25,000원 넘게 들어갔다. 여러분들. 벌써 25번. 언제 25번 했냐. 나 지금 15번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언제 25번 됐냐 이거. 누가 눌렀냐 이거. 아. 5만원까지만 뽑아요. 아하. 이거 하나 나오면 그냥 멈춰야겠는데 불안하다 이거. 와, 47번째야. 와, 미쳤나봐. 미쳤나봐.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50번째, 50번째. 와, 하나도 안 나왔어, 하나도. 아, 이거 맞냐고, 이거 맞냐고, 이거 맞냐고, 지금 이거. 이거 뭐냐고, 이게. 저번 박지성도 엄청 늦게 나왔거든요. 와, 더 늦게 나올 것 같은데? 나는 왜 빨리 안 나오지? 아니, 한 번쯤은 빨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단 한 번도 빨리 나온 적이 없어, 나는. 루메 말고 다른 에픽 나오면 멈출 건가요? 루메니게가 나와야 멈춰요. 이 정도 왔으면 루메니게가 나와야 돼. 이거 맞아요? 이거 맞는 거예요? 이거 맞는 겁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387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가 114개? 좋아요 수혈 좀 해주세요. 곧 있으면 100번째야. 한 개도 안 나왔어, 한 개도. 여러분, 아, 첫끼님, 나 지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뭐야? 겪어보지 않은 일까지 발생했어. 이거 코나미가 개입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들킨 거 아니야 지금 나한테? 로딩하다가 이거? 코나미가 뭔가 잘못 만져갖고 지금 내 방송 보면서 지금 조작하고 있지, 그지? 맞지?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이거 맞냐고! 와, 94번 뽑았는데 한 번도 안 나왔어. 오, 리셋 한번 해보라고요? 와, 우리 손나연님 인생을 내가 리셋해주겠어. 와, 와, 96번째. 와, 와! 자, 봐봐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루메니게가 바로 다음에 나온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애들을 여러분들이면 뽑을 거야? 어? 5만원에 이 세 명이 다 있어. 5만원에 세 명이 다 있는 거야. 야, 지금 100번째인데 하나도 안 나왔다? 자, 101번째 갑니다. 101번째. 101번째. 나의 149, 109. 오케이. 그래. <laughs> 그래, 가보자. <laughs> 재밌네? <laughs> 재밌네, 코나미? <laughs> 게임 참 재밌게 잘 만들었어. <laughs> 인게임보다 재밌네. 자, 103번째. 아주 꿀잼이야. 아주 꿀잼이야. <laughs> 안 나오네. 올볼까 해줘. <laughs> 자, 그래, 우리 언제까지 안 나오나 보자. 자, 104번째. 오케이, 그렇지. 자, 우리 기록 도전해보자. 147번까지 안 나와보자. 그래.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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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제 나오면 좀 서운할 것 같다. 나오기만 해봐라. 다 죽여버릴 텐게. 어? 코나미 회사에다 문 앞에다 똥을 싸버릴 텐게 내가. 어? 나오기만 해봐라 이제. 나오지 마라. 150번 뽑았는데도 한 명도 나오지 마라 이거. 어? 아주 재밌겠네. 어? 150을 뽑았는데 한 명도 안 나온다? 이러다가 마지막에 3명 남을 때까지 한 명도 안 나오면 개웃기겠다. 난 안 웃길 것 같은데? 나는 하나도 안 웃길 것 같은데? 자, 하나 나왔어. 일단 나왔어. 아, 마테우스 먼저 나왔다. 그래. 그래, 해보자. <laughs> 재밌다. <laughs> 마테우스 먼저 나왔네. 이성을 잃어가는 노굴뿐. 자, 필요없는 마테우스 나왔고요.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 자, 몇 번 만에 나왔냐 이거 마테우스. 유튜브각 제대로 뽑네. 이거 편집하는데도 시간 오래 걸려서 편집도 못해 이거. 난 못해. 요즘 바빠가지고. 나머지 마저 갑니다. 38명 남았습니다. 38명. 오늘 노굴꾼 잘못 건드리면 다 물어 뜯어버리겠어. 자, 37명 남았습니다. 아직 이 중에 루메니게와 베켄바우어가 있죠. 하지만 노구리는 루메니게만 필요합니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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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보자, 가보자. 그래, 재밌다. 그래. 부자 노구리. 뭔 소리야. 나 이제 물만 먹고 살아야 돼 진짜. 그래, 가자. 자, 여러분들 봐봐. 22,000원이면 베켄바우어와 루메니게를 뽑을 수 있어. 되게 싸지? 22,000원이면 2명 줘. 엄청 싸지? <laughs> 나 22,000원에 이제 베켄바우어랑 루메니게 뽑을 수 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을 부럽지? <laughs> 나 22,000원에 뽑을 수 있어. 두 병을. <laughs> 이거 거저 아니야? 두 병? 두 명을 25,000원, 22,000원에 주는데 거저지, 거저. <laughs> 점점 저렴해지는데? 점점 저렴해진다. 진짜 개이득이네, 그죠? 더 저렴해져서 2만원이야. 이제 2만원밖에 안 해, 두 명에. 얼마 안 하지? 이거 2만원밖에 안 하네. 한 명에 10,000원밖에 안 하네. 이거 거저네. 메시팩보다 싼데? 어허. 자, 이제 18,000원이다. 18,000원. 20은 역대급이시네요. 어헤. 나왔다. 아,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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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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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나마도 베켄바우어, 그나마도 베켄바우어. 노구리가 원하는 건 루메니게. 베켄바우어 필요 없지. 베켄바우어 필요 없어. 꺼져버려, 꺼져버려. 자, 우리 이제 17,000원짜리 루메니게를 뽑아보러 가자. 이제 지겹다, 이제 지겨워. 어허, 진짜 마지막에 나오나 보다. <laughs> 여러분들 봐봐. 자, 이제 이거 루메니게 10,000원밖에 안 하거든? 어디 그만할까 이제? 돈 아까우니까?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14만원 썼는데 이제 돈 아깝잖아. 그만할까? 그만하고 이게 남은 돈으로 내일 그 볶음밥이라도 사 먹을까? <laughs> 6명 남았다. 6명 남았다. 6명 남았다. 6명 남았다. 6명 남았다. <laughs> 5명 남았다. 5명. 5명 남았다. 5명 남았다. 5명 남았다. 우! 우! 마르티네즈가 먼저 나올라나? 누가 먼저 나올라나? 마르티네즈 있고, 위날, 아예우, 아이유, 고딘, 누가 먼저 나올라나? 아? <laughs> 4명 나왔네. 4,000원짜리 루메니게네? 이미 뽑은 거 아니에요? 야, 여기서 나오네? 야, 기분 좋다. 아! 기분 좋아. 내가 저번 주에 구독하고 가장 재밌는 방송입니다. <laughs> 비싼 남자 루메니게. 조작인가 싶다가도 지도 올 법한 적이 있으니. 야, 3,000원 남았네. 3,000원 남았네.
소문 듣고 와서 여기가 올봄 맛집?